하나님 아버지, 조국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눈물의 기도와 목숨을 건 고귀한 희생을 기억하시고 지금까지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위기의 순간마다 주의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조국을 구할 위대한 지도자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불과 반세기 만에 세계에 유례없는 급속한 경제성장과 번영을 주셨구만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우리가 방심하는 사이 김일성 주체 사상으로 철저히 무장된 일련의 주사파 세력들이 교육계와 국가 전반에 침투하여 마침내 소위 촛불혁명으로 대한민국 정권을 장악한 결과 지금 조국 대한민국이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풍전등화의 위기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행한 대로 갚지 마시고 조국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살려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회개하고 겸손히 기도하도록 영적 각성을 주시옵소서. 다시는 조국 대한민국의 공산주의자를 존경한다는 남쪽 대통령이 나타나지 않게 주시옵소서. 내년 삼월에는 반드시 정권교체를 이루도록 하나님 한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땅의 주사파 세력이 완전히 척결되고 무너진 국가 강역력을 다시 회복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권력을 이용한 화천대유와 같은 엄청난 부정부패와 국가 독립의 근을 흔드는 원전 파괴 기만책, 위장 평화쇼와 안보리 대북제재 위반 의혹, 탈북민 강제 송환과 대한민국 공무원을 처참하게 죽게 만든 살인방조, 인권유린 등이 낱낱이 드러나며 합당한 처벌을 받도록 이 정권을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윤석열 후보를 축복하며 생사복의 주관자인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아직은 윤 후보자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지만 많은 주의 종의 축복대로 주님 나라와 조국 대한민국을 위한 큰 제목으로 택하셨음을 믿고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국민의힘 최종 후보로 확정되고 마침내 내년 선거에서 압도적으로 선택받도록 하나님이 한번 바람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아직 후보를 정하지 못했거나 자고고민하는 유권자들의 마음에 현 정권의 무능과 위험성을 보게 하시고 윤 후보자로의 정권교체의 열망이 불같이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윤 후보의 투철한 국가감과 불의와 권력에 타협하지 않는 정의감, 국정수행 수행 능력 등이 집중적으로 부각되게 해 주시옵소서. 윤 후보자의 가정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지칠 줄 모르는 강인한 체력과 언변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윤 후보자와 그 가정을 엄해하고 공격하는 악한 자들을 막아주시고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모든 선거 과정을 간섭하시고 악한 궤계와 불의한 것들이 틈타지 않도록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모든 가정에 틈을 주지 않도록 압도적인 표 차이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윤 후보자를 돕는 모든 손길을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한마음으로 함께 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종들에게 강력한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이들의 중보기도와 헌신을 통해 윤 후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복된 역사를 주시옵소서. 이 모든 우리의 간구와 소원을 꼭 이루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